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주세요.
오늘은 무늬꽃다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꽃다지는 봄이 되면 들이나 산책길에 냉이처럼 생긴 노란색 꽃이 잔잔하게 피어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. 그 노란색의 꽃다지는 이년초고요. 이 무늬꽃다지는 이렇게 보라색 꽃이 예쁘게 피고, 아, 또 꽃이 없는 계절에도 이 무늬가 예뻐서 관상의 가치가 정말 좋거든요. 노지 활동도 가능한 다년초예요. 음, 요 아이는 잎이 약간 좀 도톰하고, 아, 그래서 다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야생화거든요. 어, 무늬꽃다지로 유통이 되고 있지만 정식 이름은 오브리에타 실버랜드라고 하네요. 음, 꽃은 사월에서 한 유월 정도에 피고, 어, 햇빛과 물을 좋아하지만 또 가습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달 전쯤에 두 포트를 구매를 해서 흙을 다 털어내고, 어, 마사토, 동생사, 경석을 섞어서 분갈이를 했는데요. 한 포트 안에, 아, 여러 포기가 들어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한 포기 한 포기 공간을 띄어서 이렇게 조금은 좀 허전한 느낌이 들지만, 어, 내년에는 한 포기 한 포기가 건강해져서, 어, 조금 더 짱짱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듬성듬성 허전한 것이 싫은 분들은 흙만 털어서 그대로 모아서 심으면, 어, 지금 당장은 더 예쁠 것 같아요. 물을 줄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잎이 약간 시든 느낌이 날 때, 그럴 때 물을 흠뻑 주거든요. 아, 요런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꽃이 지고 나면 꽃이 진 요 가지를 좀 중간 정도를 잘라주시면, 어, 이 차로 꽃을 볼 수 있는데요. 어, 그렇게 가지를 잘라주고 나면 줄기에서 여러 가지가 또 나오거든요. 어, 그러면 또 키는 작아지면서 조금 더 짱짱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좀 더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저도 올해 처음 키워보는 꽃이라서, 어, 가지 정리를 한 후에 또 이 차로 꽃을 볼 수 있는지 소식 전하기로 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주세요.